모든 영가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 영가들이나 십이대중들은 어쩌면은 과거 언젠가는 저의 부모였을 것이고 형제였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의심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무량억겁 동안 윤회하면서 시법계의 모든 중생들이 다 어쩌면 저의 부모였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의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존경하고 사랑함으로 인해서 모두가 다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제16회 금강산림법회 회향을 맞이합니다. 영조스님 주재하실 때 금강산림법회를 시작했는데 벌써 16년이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세월은 이렇게 참 빠른 것입니다. 이해하는 만큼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는 만큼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이해하는가? 금강경을 통해서 모든 존재가 부처님과 똑같이 존귀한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를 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금강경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어야만 최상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최상의 깨달음은 최상의 행복이라고 하는 의미죠. 송광사는 해린선사 창건 이후로 고려시대 때 불일보조국사가 크게 우리 불법을 중흥하시는 중흥조로서 송광사뿐만 아니라 한국 불교를 바로 세우셨습니다. 그 이후로 진각국사 등 16분의 국사 스님들이 탄생하셨고 한국 역사 속에서 그래도 이름을 드러내신 분 중에서 송광사에서 수행하지 않은 분은 아무도 없고 송광사에서 법을 펴지 않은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고려 말부터 시작해서 송광사는 성보종찰이라고 그런다.
통도사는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셨기 때문에 불보종찰이라고 하고, 해인사는 팔만대장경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법보종찰이라고 합니다. 송광사는 16국사를 비롯해서 수많은 고성대덕들이 이 시대의 정신들, 시대 시대의 정신들을 등불이 되셨고 희망이 되시면서 중생들의 고통을 풀어주셨기 때문에 송광사를 성보종찰이라고 합니다. 대대로 우리 그 교봉노 스님, 구산노 스님, 그 다음에 이제 일강노 스님, 또 얼마 전에 돌아가신 우리 범일보성 노 스님, 그를 이어서 지금 방장 스님과 주지 스님, 또 여기 수자 스님과 여기 산중의 노덕들이 모두 다 불법을 살려내고 그 불법으로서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이 설한 중에도 정진을 하시고 또 그 정진력으로 금강산림법회를 열어서 금강산림법회에 참여하신 분들이나 또한 나중에 동영상이나 방송을 통해서 들으시는 분, 인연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버리고 불보살의 경지로 나아가서 최상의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누릴 수 있기를 이렇게 염원하는 뜻으로 금강산림법회가 진행됩니다. 금년에는 코로나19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한 1년 전부터 창궐을 해서 2월 중순 이후로는 사실상 법회가 제대로 못 되고 있었지만 지금까지 쭉 해오던 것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비대면이라도 하자고 이렇게 하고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지스님 좀 전에 말씀하시기를 새벽 예불 마치고 하늘을 보면은 하늘이 아주 맑고 별이 총총하게 보인다고 그래요. 그 전에 미세먼지가 가려져서 제대로 볼 수가 없었는데 도시에서도 요즘 밤하늘이 굉장히 맑고 특히나 보름 지난 뒤로 하연이 환하게 비치는 중에 이렇게 이제 새벽 예불을 하는 그 시간에 나가는 것이 참 산중의 어떤 아름다운 풍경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미세먼지가 가득 차 있다면 그렇게 하늘을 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게 코로나가 사람들을 못 움직이게 하니까 공장도 덜 돌리게 되고 또한 자동차도 덜 다니게 됨으로 해서 자연 생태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다는 것. 이것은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선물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사는 것이 좀 불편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대면해서 어떤 모임을 갖지 못하는 것이 불편하지만 우리는 불편하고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더 큰 깨달음, 내면으로 수행할 수 있는 마음을 낼 수 있고, 그렇게 모여서 다른 거 안 하고 염불하고 참선하고 이렇게 이제 불교 공부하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특히나 요즘은 유튜브가 잘 발달해서 어떤 분의 법문이든지 동시에 들을 수도 있고 또한 오래된 것을 들을 수도 있고, 몇십 년 전에 돌아가신 큰 스님들의 법문이 지금도 유튜브로 올라오면은 듣거든요. 저도 엊그제 또 경봉스님 법문도 듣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역사 속의 법문하신 것이 다시 리바이벌 돼가지고 들을 수 있다는 것도 좋은 일이고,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내면을 바라보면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잖아요. 이 사자루가 40년 넘게 꾸준히 수련회를 해온 수련장인데, 그 수련회의 제목이 밖에서 찾지 말라라고. 내 내면에 이미 부처님이 계시니까 내면의 부처님을 보고 스스로 즐기라고 하는, 그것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선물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코로나는 이제 수많은 보살들을 생산해내고 수많은 부처님을 출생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염념불조, 염념출생 성불조라고 생각 생각 부처님과 조사들이 출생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다만 우리 마음의 내면을 보면서 명상하고 참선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즐거움을 삼을 수 있다면 우리가 부처가 되고 조사가 되는 좋은 인연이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이렇게 일부러 하라 해도 좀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좋은 분위기를 줬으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시여. 이렇게 저는 정초 기도하면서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여 저에게 다 오십시오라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코로나를 거부할 것이 아니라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이룰 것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세상에는 성공한 사람들이 드문드문 있고 실패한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100번, 1000번 실패를 했다 하더라도 실패를 교훈으로 삼아서 더 열심히 정진했다는 겁니다. 7전 8기가 아니라 100전 101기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1000전 1001기 했다는 거예요. 1000번 넘어지면 다시 1001번째 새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옛날에 어떤 어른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없어져서 파괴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지구의 종말이 된다고 하더라도, 문명의 종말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금강경 한 권만 있으면 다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금강경 한 권의 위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금강경 제1분에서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다 노란 가사를 수하시고 1250명이 발을 드시고 천천히 줄지어서 걸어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그게 사위대속으로 들어가셔서 차례대로 걸식하는 모습. 부처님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신 부처님께서 정말 아상이 있다면, 인상이 있다면 어떻게 빈 밥그릇 들고 나무집 문 앞에서 밥을 빌러 가겠습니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는 모습을 그렇게 보이셨잖아요. 정말로 금강경 제1분을 제대로 이해하면 금강경 내용은 끝났다라고 해요. 그러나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부처님이 탁발에 오셔서 공양을 드시고 발을 씻고 가사를 거두고 이렇게 이제 가만히 앉았으니까 아무도 그 부처님 뜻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선현 수보리 존자가 부처님께 나가서 삼배드리고, 내가 이제 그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일으킨 사람은 어떻게 머물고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되느냐고 질문하는 것으로 이제 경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수보리 존자가 아니었다면은 이 금강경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수보리 존자여, 참 존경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금강경 한 권만 있으면은 살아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자각하고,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를 금강경을 공부하고 금강경의 내용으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비워가는 수행을 한다면은, 그러면 항복받을 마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머무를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묘행, 미묘한 아름다운 그 불보살의 행은 어디에도 머문 바가 없다고 제4분에서 그렇잖아. 묘행무지군이라고.
그리고 제3분에서는 불효 중생을 다 제도해서 완벽하게 제도해서 다 무여열반에 들어가게 했지만 한 중생도 제도했다는 생각이 남지 않는 거예요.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상은 나라고 하는 자아의식. 옛날에는 저희들이 어릴 때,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저와 같은 시대를 사시니까 대충 아실 겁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스러웠고 입을 것이 없어서 고통스러웠잖아요. 그리고 사는 집이 춥고 불편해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하루 종일 농사 지어야 되고 1년 내에 일해야 되고 그리고 길쌈하고 정말 해야 되는 일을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먹을 것만 있으면, 입을 것만 있으면, 등만 따시면, 등 따시고 배부르면 걱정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런데 지금 등 따시고 배부르지 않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불편하고 어려운 사람 어디 있습니까? 생활보호 대상자가 되어서 이렇게 나라에서 주는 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에 한 달에 한 50만 원씩 정도 받으니까 또 한 3인 가족이나 4인 가족이 되면 한 200만 원 정도 수입이 되거든요. 그 외에 복지시설에서 또 여러 가지로 베풀어 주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가난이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옛날 그 배고프던 시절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상대적인 빈곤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역사, 세계 역사 속에서 요즘만큼 풍요롭고 자유롭고 교육, 문화, 예술, 문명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휴대폰 못 가진 사람 없잖아요. 이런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데도 그 인상인, 비교의식, 상대적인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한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 1,000만 원 버니까 나는 1억 벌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죽기 살기로 노력해도 그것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추울 때 그래도 따뜻한 옷을 입을 수 있고 따뜻한 곳에서 쉴 수 있고, 그리고 외출할 때 그래도 버스를 탈 수 있고 지하철이라도 탈 수 있으니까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요? 그저 지금 여기에서 만족하고 감사할 수 없을까요?
그리고 쓸데없이 뉴스 보면은 속만 상하고 화만 나는데 그 뉴스 쳐다보지 말고 또 드라마 쳐다보지 말고 금강경 펴서 여시아문 일시불제 사유극 기수극 고도고는 이거 금강경 읽어 나간다면은, 그리고 금강경의 내용을 사유한다면은, 그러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길이 있는 거잖아요. 항상 우리는 나보다 나은 사람들을 비교하죠. 그래서 중생이라는 못난 이름을 얻습니다. 중생상이라고 하는 것을 열등의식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항상 남보다 내가 못하다는 거예요. 남과 비교해서 내가 못한 것만 보이는데 부처님과 비교하고 보살과 비교하니까 내가 중생이라는 못난 이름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 근원을 한번 보십시오. 부처님과 더불어서 무엇이 모자라는가? 무엇이 부족한가요? 부족한 것을 부처님에게서 채워나가야죠. 그러나 화엄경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일체 중생이 다 여래와 똑같은 지혜 덕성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번뇌라고 하는 그 도적이 우리의 마음을 덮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부처로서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금강경을 통해서 금강경의 안목을 가지게 될 때 모든 존재가 부처님과 똑같이 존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를 다 부처님처럼 존귀하게 생각한다면 법화경에서 말하는 상불경 보살처럼 독경도 하지 못하고 좌선도 하지 않지만 만나는 모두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당신은 미래의 부처가 되실 훌륭한 분입니다. 훌륭하신 분들을 보고도 절을 하고 좀 모자라고 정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을 보고도 절을 하고 이 조폭이나 이런 그 어떤 범죄인들을 향해서도 절을 하는 겁니다. 절을 하면서 당신은 미래에 이룰 부처님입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많이 짓고 나쁜 짓만 하는 놈들이 그걸 들을 수 있겠습니까? 부끄럽고 미안해서 들을 수 없으니까 몽둥이로 때리고 이렇게 야단을 치면 또 멀리 도망가서라도 당신은 미래의 부처가 되실 분입니다. 상불경보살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신이라고. 그리고 우리도 나를 해치는 사람이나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향해서 정성스럽게 내가 예배하면서 당신은 미래의 부처님 되실 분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세상에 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이룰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을 부처님으로 모시는데 무슨 누가 나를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는 것 아닙니까? 중생이라는 못난 이름을 깨끗이 버려버리고 나도 금강경에서 말한 것처럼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다 원래 없는 것 거기에 끌려다니지 말고 내가 부처로서의 무의 자재행을 해야죠. 무의 자재행이 뭡니까? 모든 존재를 부처님처럼 섬기는 그런 행위잖아요. 화엄경의 결론이 보현행원품이고 보현행원품의 그 첫 번째 행원이 모든 부처님을 예경하라 했는데 역사 속에서 부처님은 인간 역사 속에서 석가모니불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불가설 불가설 불찰 미진수 부처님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한량없고 한량없고 한량없는 부처님은 뭡니까? 모든 생명이 그대로 부처님이라고 했습니다. 또 화엄경에서 불신충만 어법계라고 했습니다. 부처님의 몸이 법계에 충만해 있다. 법계 그대로가 부처님의 몸이다. 그래서 부처님의 10가지 몸 중에 법계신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허공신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내가 눈 뜨고 보는 사람들이 부처 아닌 사람이 어디 있는가요? 보살 아닌 사람이 어디 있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모두를 존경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거기 아상이 붙을 자리가 인상이 붙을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비교가 떠난 절대 무한한 영원 무결한 그러한 불성의 공덕이 모두를 존경하는 곳에서 생겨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회에서는 엎드려서 절하는 것이 제사 지낼 때 말고 또 설 때 세배하는 거 말고는 거의 없어졌죠. 세배할 때도 요즘 거의 반배만 하고 큰 절 잘 안 하잖아요. 그런데 아직 절에 오면은 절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겁니다. 삼시로 예불할 때도 절을 하고요. 스님들끼리 만나도 절을 하고 신도들이 스님들을 만나면은 당연히 절을 하고요. 이렇게 절하는 문화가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완전히 없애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는데 어떻게 거기 코로나19가 침범하겠습니까? 그래서 1년 동안 코로나19가 절에는 안 왔잖아요. 스님들 코로나 걸렸다는 소리 들었습니까?
금강경 읽어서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어져 버려요. 금강경은 대한불교 조계종의 소위경전이에요. 조계종에 소속된 스님들이나 신도들, 사부대중은 다 금강경을 중심에서 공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보종찰, 송광사에서 이 금강산림 법회를 해서 금강경 읽기 운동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또한 조계종의 정신을 살려내는, 정체성을 살려내는 아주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금강경을 잘 읽어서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다면은 병이 어디 있고 병 걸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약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상, 인상, 중생상, 자아의식, 비교의식, 열등의식이 없어지면 한계의식도 자연히 없어집니다. 수자상은 한계의식이라고 말합니다. 한계의식은 나는 요만큼밖에 할 수 없어라고 이렇게 스스로 규정지어버립니다. 나는 중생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될 때 중생은 요만큼밖에 할 수 없어요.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요만큼밖에 할 수 없어요. 나는 늙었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다는 생각이잖아요. 일체 중생 실유불성이라는, 일체 중생이 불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무한 가능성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무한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해서 금강경을 부처님께서 설하신 거거든요. 금강경을 설하시는 그 사위국 기원정사, 그 기원정사를 짓기 위해서 그 수달타 장자, 이 수보리 장로의 그 숙부 되시는 분, 그 당시 최고 부자였기도 했지만 그도 기타세자를 찾아가서 그 기타세자의 동산을 살려고 하는데 팔려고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황금 가지고 다 덮으면 내가 팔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황금으로 덮었잖아요. 그래서 그 뒤로 스님들이 사는 절을 검지라고 합니다. 우리 초심 때 배웠던 그 치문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서행검지라고, 천천히 이 황금으로 된 땅을 걸어간다. 수행의 길이 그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극락세계를 말하는 아미타경에서 그 극락세계는 황금으로 땅이 되었다. 그리고 그 팔공죽수가 펄펄 흘러넘치는 그 연못에 오색연꽃이 찬란하게 피어나고 그 바닥에 황금 모래가 깔려있고 칠보 누각이 즐비하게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금강경과 같은 이 모든 가르침과 모든 가르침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이 바로 이 세상에서 말하는 보석보다도 100배, 1000배, 10,000배나 더 귀하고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00만 금이 있다고 하더라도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는 없을 겁니다. 죽을 때 한 손에 저금통장 쥐고 한 손에 현금 쥐고 금덩어리 안고 그렇게 죽는다고 극락세계 갈 수 있을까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버리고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나눠주고 일부는 사회로 환원하고 또 불법을 위해서 쓰고 또 살아있는 동안에 방생을 하고 보시를 하고 공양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살다 보면 이 세상에 대한 집착이 없어서 살아서도 평화롭고 행복하고 죽을 때도 평화롭고 행복하게 떠나게 될 거니까 그때 떠나는 순간 아미타 부처님의 마중을 나서 우리를 극락세계로 데려갈 것 아닙니까? 이 세상을 다 소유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진정으로 평화롭게 죽을 수 있을까요? 소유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소유에 대한 집착이 강한 사람일수록 죽을 때 고통스럽게 죽거든요. 저는 20년 이상을 호스피스 봉사자를 길러내고 호스피스 봉사 현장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임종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아주 평화롭게 그렇게 목욕하고 이게 가족들에게 유언을 다 하고 떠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의 경우 이렇게 암에 걸리거나 이렇게 임종을 할 때 막 이렇게 임종의 순간에 오물을 토해내고 몸을 막 이렇게 광란하듯이 이렇게 비틀고 막 몸짓으로 옆에 사람은 뭐 이렇게 이제 그 멱살을 잡기도 하고 그러면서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다가 이렇게 숨이 다 끊어지는 경우도 보고, 또 보통의 경우 그냥 숨을 헐떡거리다가 이렇게 그것이 또 여러 시간 여러 날 일이 지나서 그렇게 이제 또 떠나시는 경우도 있어요.
죽고 나면은 우리가 뭘 가지고 어떻게 평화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 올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온 것처럼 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능하면은 많이 베풀면서 윗 어른들을 존중하고 아래 사람들을 사랑하고 모르는 사람이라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따뜻한 자비심으로 대하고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아주 진실하게 이렇게 해나간다면 우리는 평화롭게 살다가 평화롭게 떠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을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뜨거운 건 뜨거운 줄 알고 차가운 건 차가운 줄 알았습니다. 좋은 건 좋은 줄 알았고 나쁜 건 나쁜 줄 알았습니다. 기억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은 지금도 그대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몸도 지금 가지고 있나요? 2살, 3살 때 몸 가지고 있나요? 10살, 20살 때 몸 가지고 있나요? 없죠. 그와 같이 몸은 아이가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고 노인이 되지만 마음은 변하지 않잖아요. 나이 들어가면서 고통스러운 한 가지가 있다면 생각이 젊어진다는 거예요. 생각이 어린데 어른들을 자꾸 어른으로만 대접하려고 하는 게 부담스러워진다는 거예요. 연세 드신 어른이니까 좀 가만히 앉아 계십시오. 말씀도 하지 마십시오. 그런 게 어렵잖아요.